비 오는데 긁어가지고 밤에 전화 와가지고 킨텍스인가 어딘가 갔다가 차 박아가지고 새로 바꾼 거 이거는 왼쪽 아래쪽에 긁힌 거 아직도 수리 안 돼가지고 가만히 서 있는데 뒤에서 택시 아저씨가 박았다고. 전 사귀면서 에피소드 너무 많죠. 너무 많고 싸우면서 뭐 그런 일 왜 없었겠어요. 다만 빈도수가 되게 적었죠. 전 되게 기억나는 게 유세윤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요. 네, 유세윤 처음 만났을 때 제가 그때 허리를 다쳐가지고 그 위에 마사지샵 갔다가 나오다가 그 건물에서 김팀장이랑 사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며칠 안 돼가지고 그냥 일산의 한 건물에서 내려가는데 유세윤이 올라오는 거야.
어,
그래서 거기서 만났어요.
너무 신기했어요.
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괜히 내가 찔려가지고 어! 여자친구. <laughs> 갑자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, 여자친구겠구나 라든가 아니면 뭐 이러는데 어, 여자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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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참 아 신기하다. 유세윤한테 이렇게 빨리 보여줄 수 있는 건가? 막 이런 생각 들더라고. 사귀고 한 다다음 날인가?
음,
그랬던 것 같은데 거의.
진짜 우연인 것도.
음.
나는 그냥 딱 하나 찝자면 늘 자랑하고 싶은 일인데, 홍천 여행을 갔어요.
음.
그냥 펜션 잡고 고기도 구워 먹고 둘이 공기 좋은 데 가서 놀자 갔는데 세윤이 오빠랑 동민이 오빠가 오겠다고.
음. 음. 음.
그래서 두 분이 저녁에 내려오셨어요. 옹달샘과 저랑 이렇게 넷이서 홍천에서 하루를 되게 즐겁게 술도 마시고 뭐 맛있는 것도 동민이 오빠가 안주도 해주고 막 재밌는 얘기하는 거 듣고 남자친구의 친구들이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한참 이렇게 놀다가 문득 응?
<laughs> 음. 음.
옹달샘이랑 그러면은 나는
에이그 연예인 좋아가지고 에이그 나하고의 기억이 아니고 연예인들 만난 거야.
연인 거잖아? 아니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새삼 갑자기 이게 가능한 일인가?
그래서
아무한테나 있는 일인가?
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.
왜 옹달샘 셋이랑 이런 일이 살면서 뭐 또 있을 수 있을까?
음.
너무 신기하다.
음.
너무 진짜 되게 행복한 일이다.
전 또 기억나는 게 사귀기 조금 전이었나 봐요. 제가 차로 데려다 준 적이 한 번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둘이서 술을 조금 먹었기 때문에 그 대리기사님이 운전해주고 집에 데려다주고 그리고 제가 집에 왔죠. 그 대리기사님. 그게 거의 마지막으로 데려다준 처음이고.
처음이고. 네.
운전하기 싫어한다고.
네.
<laughs> 저는 이렇게 운전해서 데려다주고 집이 멀어요. 그때만 해도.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막 그때 당시 막 활동하고 바쁘니까 매니저 차 타고 가서 만나서 매니저 차 타고 오고 약간 이런 거였잖아요. 제가 그 당시에 차를 그냥 줬죠. 이거 몰고 다니라고.
그것도 처음이었어요. 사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, 그냥 뭐 몰고 다녀라. 그리고 또 초보 운전이었어요. 뭐 무슨 이렇게 결혼을 하려고 하는지. 그러니까 진짜 믿음이었던 것 같아요. 이 여자에 대한 믿음이 있고 이, 이 차를 진짜 함부로 타고 막 딴 데 다니지도 않고 오직 나 만나러 올 때 할 걸 아니까 그냥 믿고 줬던 것 같아요. 지금도 또 다른 차지만 아무튼 본인이 몰고 다니잖아요. 나보다. 그죠?
지금 차도 산 지 얼마 안 돼서 저를 바로 타고 다니라고 주셔가지고 차뿐만이 아니라 되게 작은 물건도 자기 거를 이렇게 주기는 쉽지 않지.
음, 그리고 얼마나 긁었어. 그때 비 오는데 옛날에 그 옛날 차 줬을 때는 비 오는데 긁어가지고 밤에 전화 와가지고 그러고. 그, 그 다음에 아버님이랑 같이 킨텍스인가 어딘가 갔다가 차 박아가지고 지금도 내 차 이거 이거 새로 바꾼 거 이거는 또 왼쪽 아래쪽에 긁힌 거 아직도 수리 안 돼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지난번에는 가만히 서 있는데 뒤에서 택시 아저씨가 박았다고.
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야.
그래?
그냥 가만히 신호대기 서 있었는데 뒤에서 박았는데 어떡해.
근데 진짜 연지니까 한 번도 단 한 번도 진짜 그래본 적이 없어요. 네. 이제 선물을 주고 싶었는데 그 목걸이인데요. 주고 싶은데 되게 높은 곳에서 주고 싶었어요. 그래가지고 높은 곳에서 주려고 막 찾으니까 뭐 목동의 사십일 타워라든지 아니면 육삼 빌딩이라든지 뭐 이런 거밖에 없어. 비행기에서 주면 제일 높겠다 해가지고 비행기 예매해가지고 타고 높은 곳에서, 물론 일반석에서 <laughs> 줬죠. 그죠? 그래서 그 덕분에 우리가 그날 오키나와 가서 여행 참 잘하고 왔죠. 그죠? 그리고 항암 치료할 때 이 주사를 맞으면 팔이 진짜 아파요. 그래서 정말로 야구방망이로 계속 때리는 것처럼 아프거든요. 이거를 아프면은 맞는 게 한 세 시간 맞는데 막 맞내는 막, 아, 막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뜨거운 찜질팩을 그걸 오 분 간격으로 계속 뜨거운 거 갖다가 해주고 또 가서 바꿔오는데 조금만 있다가 또 가서 또 갔다 오고. 저는 맞으면서 그 덕분에 두 시간, 세 시간을 잠들 수가 있었죠. 그러니까 그 고통을 못 느끼면서 자니까 얼마나 좋았어. 계속 느끼면서 있어야 되는 건데. 저는 그때 그 생각했어요. 아, 이거는 진짜, 아, 이거는 엄마들도 못할 수도 있겠다. 세상에서 이렇게 해준 사람은 진짜 내 부인밖에 없겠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잠들면서 잠깐 깼을 때마다 어, 이거 바꿔주던 그 모습들이 기억이 나요. <laughs>
어머니들이 하지.
하긴 하지.
그럼 더 잘해주실 거야, 아마.
그치.